준비된 거야, 그러면?
아, 네.
지, 지금 대본 보는 거야?
아니요, 아니요.
준비됐어? 갑시다.
누구 있어요?
아무도 없어.
문 좀 잠가주세요.
아무도 안 와요.
아르바이트 진아 씨 계신 거 알아요. 누가 들어오면 불안해요. 그래서 문 좀 잠가주세요.
알겠어요. 아, 여기 사무실 없어서 그냥 의자로 갑시다.
얼굴 좀 보여주세요. 여기 따뜻하고 좋네요. 제가 많이 변했어요?
살이 좀 빠졌네요. 눈도 커지고. 어쨌든 이렇게 다시 당신을 보니까 기분이 이상해요. 그때 왜 그렇게 날 그냥 밀어냈어요? 왜 이제야 와요? 나 알고 있었어요. 당신이 여기서 일주일째 있다는 거. 그래서 매날 갔어요. 여궁 앞에. 차만 밑에서 서 있고 거지처럼요.
당신이 저를 미워할까 봐 무서웠어요. 밤마다 당신이 저를 뭐 알아보는 꿈을 꿨죠.
니나.
저 갈매기. 아, 아니에요. 이제 괜찮아요. 마음이 후련해요. 이 년 동안 안 울었어요. 어제 모레 우리 극장 보러 왔는데 처음 보면 울었어요. 이제 안 울어요. 괜찮아요. 지금 너는 작가, 저는 여배우. 우리 둘 다 마음속에 할 수 없어요. 그때 저는 어린이 같았죠?
네, 여기까지입니다.